일단 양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내가 근데 붕어빵 먹으러 가면서 그 붕어빵에 그 딱 부을 때 그 느낌 있지? 그거는 내가 좀 반아서 알거든. 오씨! 아, 흘렀다. 음, 냄새 좋노. 물 조합을 모르기 때문에 대충 해보자. 오, 좀 그렇, 그렇다다. 봐봐. 어, 맞지? 뭉쳐진 것만 풀어주면. 야, 이거 근데 양 별로 없네? 씨야. 자, 이 정도면 됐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불도 적절하게 됐고, 일단 식용유를, 자, 여기다가 이만큼 붓고. 이거 여기 두 개밖에 안 되겠네. 꼬리에도 좀 붓고. 이게 주전자가 있어야 편하긴 하네. 아, 옆에 다 묻었네. 팥이 제일 맛있겠노. 붕어빵집 가면 팥 조금밖에 안 주잖아. 나는 내가 만들어 먹는 거니까 분리 많이 있네. 오씨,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이. 아니, 이제 부어가지고 그만큼 이제 하는 거지. 올라온다, 이거. 오십 개가 아닌데. <laughs> 많이 하네. 위에도 톡, 그게 있으니까. 이거 뒤집어 뭐 또 하는 건가? 됐지? 자. 어, 줄세노. 붕어빵 가자! 장작 붕어빵은 여러분 처음 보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최초 도전입니다. 그냥 붕어빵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열어볼까? 오. 붕어 싸만코. 자, 일단은 그럼 시식을 한번 해봅시다. 자, 소희짱표 붕어. 자, 연기 실실 나지? 첫 번째 작품. 붕어 싸만코 같지? 붕어 싸만코. 이게 바삭해야 되는데 물렁하노? 이게 원래 좀 이게 뭐 식혀야 되는 기가. 파는 것도 맛있네. 재료를 안 아끼니까. 잠깐만, 잠깐만. 아, 뜨거워, 누구야?
들어갑니다. 슛! 그러면 바로 모양이 안 되고 중간 단계 한번 보여줄까요? 자, 붕어빵 중간 단계. 짜잔. 거꾸로. 짜잔. 딱 일 분만 더 꽂고. 둘 다 잘 됐네 이번에는. 어, 또 두 번째 붕어빵을 올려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붕어빵 놓아 사이제 실실 사이제 장사각 나오제. 이제 사장님 들어갑니다요. 완성된 또 붕어빵 한번 보여드리고, 자, 완성된 붕어빵. 고놈 참 그 잉어스럽게 생겼구먼. 잉어스럽게 생겼지? 아이. 슈크림까지 딱 돼가지고, 어? 쫙 안 그러면 쫙 있지? 아, 파는 거보다 더 맛있는 게 장작이 딱 들어가면서 재료도 아낌없이 딱 들어가면서, 에? 불 졸라 세네. 이게 걸음이 왜 이렇게 나지? 손 씻고 어떻게 먹어?